제가 저번에 이보미 프로 레슨 영상을 한번 찍으러 갔을 때도 굉장히 다운스윙이 넓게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드라이버가 굉장히 묵직하게 맞았었는데 제가 지금 이 연습을 하니까 그 느낌이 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게 오버스윙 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그냥 내가 좀 드로우 구질을 치고 싶거나 조금 힘있게 골프를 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 프로입니다. 오늘은 오버스윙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에 대해서 엄청난 해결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버스윙 분들의 고민은 그거예요. 오버스윙을 안 하려고 백스윙을 줄이면은 비거리가 줄어들어요. 그래서 다시 오버스윙을 그냥 하게 되거나 아니면 그냥 비거리가 좀 줄어드는 상태로 그냥 예쁜 모양을 만들거나인데, 저 같은 경우는 비거리는 줄어들지 않지만 오버스윙을 잡는 레슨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오버스윙 많이 하시는 분들은 문제점은 그거예요. 여기서 백스윙 때 몸은 다 갔는데 이제 여기서부터 팔만 이제 거리를 더 멀리 내려고 하다 보니까 팔만 이렇게 더 가게 되면서 오버스윙이 됩니다. 그럼 백스윙 때 헤드가 보여요. 백스윙 때 헤드가 보인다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. 그래서 헤드가 보여서 공은 잘 맞는데 모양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아, 자꾸 헤드가 보인다. 이걸 좀 안 보이게 하고 싶다. 근데 또 거리는 내고 싶어 하셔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래서 해결책이 뭐냐면, 일단 제가 오버스윙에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버스윙에서 저도 오버스윙이 안 되거든요. 저도 한번 안 되지만 한번 노력을 해서 존 델리를 생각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<coughs> 저 같은 경우는 오버스윙을 하면 타이밍 맞추기가 좀 어려운데, 비거리를 더 멀리 내보시려고 이제 오버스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제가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떻게 하면은 오버스윙을 줄이고 비거리를 멀리 내보내냐면, 바로 백스윙 때 이 팔을 저쪽으로 좀 미시는 거예요. 이렇게 저쪽으로 조금 요 왼손 엄지를 오른쪽 그립 손바닥으로 이렇게 좀 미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몸보다 팔이 더 가면서 오버스윙이 됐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밀게 되면은 오히려 스윙 아크도 커지고 오버스윙을 안 하고 파워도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백스윙 때 쭉 쭉 미는 느낌으로. 네, 그러면은 아크는 커졌지만 스윙이 작아졌어요. 네, 한번 제가 요 부분을 한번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쭉 미는 거예요. 쭉. 제가 쳐봐서 지금 느낀 게 뭐냐면, 늘렸잖아요. 다운스윙도 넓게 들어오니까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한테도 되게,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넓게 들어오니까 안 찍혀 맞아요. 네, 그래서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도 지금 치면서 굉장히 좋겠다라는 느낌을 좀 받았는데, 오늘 자꾸 다른 길로 빠지네요. 네, 일단 오버스윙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면은 백스윙이 많이는 안 가지만 아크가 커져서 비거리를 늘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느낌이냐면 요 그립 왼손을, 왼쪽 엄지를 백스윙 요 90도 부분에서 이쪽 타겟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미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백스윙을 해보시면은 백스윙 아크가 커지고 스윙은 작아져서 비거리는 줄지 않지만 오버스윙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저 느낌이 너무 좋아서 한 번만 더 쳐볼게요. 아크가 너무 넓게 들어오는데? 네, 제가 저번에 이보미 프로 레슨 영상을 한번 찍으러 갔을 때도 굉장히 다운스윙이 넓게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드라이버가 굉장히 묵직하게 맞았었는데 제가 지금 이 연습을 하니까 그 느낌이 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게 오버스윙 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그냥 내가 좀 드로우 구질을 치고 싶거나 조금 힘있게 골프를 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법을 좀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운스윙이 넓게 들어오니까 드라이버가 맞는 느낌이 되게 묵직해졌어요. 그래서 요거는 따로 한번 또 다뤄봐야겠는데요. 저는 되게 지금 느낌이 좋아서, 물론 그 전에도 느꼈지만 오늘 좀 더 좋네요. 그래서 한번 이 오버스윙이 고민이신 분들은 좀 이렇게 타겟 반대쪽으로 팔을 좀 넓혀서 백스윙이 더 가지 않고 힘을 쓸 수 있는 골프를 치시길 바라겠습니다. <coughs> 네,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레슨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 다음 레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